안녕하세요. 널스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명절 때 간호사들은 휴가가 있을까요? 그리고 명절 때 병원 분위기는 어떤가요? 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무래도요, 이 명절 때는 교수님들이 안 계시고 그리고 환자분들이 가족들과 있고 싶어 하다 보니까 좀 웬만하면은 명절 전에는 퇴원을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평상시보다는 환자 수가 좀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병원 자체는 약간 좀 한산해 보일 수도 있어요. 간호사도요, 최소 인력으로 근무를 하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암병동이잖아요. 아무래도 퇴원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해요. 근데 하루라도 집에 갔다 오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갔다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전반적으로는 어쨌든 환자 수가 많이 줄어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만큼 간호사 수도 적기 때문에 바쁘냐 안 바쁘냐 이거는 엄청난 복불복이에요. 왜냐면은 그 명절 때 정말 박터지는 부서가 있죠. 응급실. 이 응급실에서요, 입원이 필요한 환자들은요, 병동으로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 병동으로 올라오는 환자들이 너무너무 많다. 그러면 그날은 진짜 바쁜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좀 한가할 수 있겠죠? 아무래도 암 환자분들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집에 가셨더라도 하루 만에 이제 응급실 통해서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 오프 들어오기 바로 직전에 이브닝을 했는데 바로 이제 응급실 환자 받고 그랬거든요. 아무래도 간호사가 삼 교대를 하다 보니까 누군가는 일을 해야 되고 누군가는 쉬어야 돼요. 그래서, 어, 휴가라는 개념이 사실상은 좀 불분명하죠. 그래서 어, 그럼 명절 때 다 쉬고 싶어 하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명절 땐 차라리 일을 하고 그냥 그 이후에 오프를 갖는 게 낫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아무래도 지방에 있는 분들은 표 구하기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명절에 일하겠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롱 오프를 받아서 집에서 편안하게 쉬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오프를 주, 줘도 그만 안 줘도 그만이었거든요. 그냥 듀티표가 나왔는데 오프가 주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나는 쉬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본가로 갑니다. 제 명절 브이로그 짧게 보실게요.
네, 전날 이브닝이었지만 차가 밀리니까 본가로 빨리 출발해야 됐어요. 그래서 새벽 여섯 시부터 출발을 합니다. 빨리 출발해서 그런지 밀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비몽사몽 졸린 눈으로 가다 보니 본가에 한 1시간 정도 만에 도착을 한 것 같아요. 그래도 명절이니 설레는 마음은 어쩔 수 없나 봐요. 이렇게 본가에 도착을 했고요. 어린 시절 사진도 보고 이게 저예요.
저 앞에 여기 전망도 그 앞에 여기 멋있잖아.
뭐? 아, 전망 찍으라고요?
어. 그 앞에 전망. 거실에서
근데 제가 카메라 세팅을 잘못해가지고요.
음.
찍힌 건 없어요.
안 보인다, 여기서는.
어. 신기하게 보이네.
이제 명절 하면 음식 준비를 해야겠죠? 저희 집은 엄청나게 간소화 시킨 편이고요. 저희 집은 전은 무조건 남자가 부친다 여서 아버지랑 남동생이 전을 부쳤고요. 네, 가사 분담을 하다 보니까 무조건 남자가 전을 부친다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는 완전 고수가 되셔가지고 섬세하게 전을 잘 부치십니다. 다른 친척들 오시기 전에 그냥 가족끼리 간단하게 먹을 점심만 준비를 했어요. 명절은 풍요로운 음식과 함께 있어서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정말 다 맛있겠죠? 그리고 차례를 지내고 나서 성묘까지 갔다가 왔어요. 이렇게 저도 명절 연휴 잘 보내고 왔습니다. 휴가 주셔서 감사합니다.